안녕하세요. 이관희 집사입니다. 제가 호기롭게 하늘뜻 펴기를 하겠다고 자발적으로 나섰는데요. 날짜가 다가올수록 진짜 후회가 되더라고요. 괜히 했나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혹시 집 주변에 허름하고 맛이 없게 생긴 식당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평생 안 가야겠다고 생각했는데 어쩔 수 없이 갔는데 이 집이 맛집이었어. 오늘 이런 경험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했던 예능 프로그램이 하나 있었습니다. 무한도전이라고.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좋아했던 분이 계실 겁니다. 무한도전이 끝날 때 참 아쉽더라고요. 저는 노홍철, 정형돈, 길이 함께 나왔던 7명 시절의 무한도전이 제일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도 저는 여러 번 본 건데도 불구하고 내용을 알고 있으면서도 자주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명수는 12살은 무한도전 중에 제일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 링크 걸어드렸던 거 있죠? 그게 어제 그 명수는 12살입니다. 박명수 씨가 12살 때로 돌아가서 아이들과 함께 놀이를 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우리 어렸을 때는 참 아이들과 하루 종일 재밌게 놀았던 것 같습니다. 오징어 게임, 딱지치기, 술래잡기, 한발뛰기 등등. 넷플릭스 시리즈도 나온 오징어 게임은 정말 거친 게임이었습니다. 저도 어릴 때 이 놀이를 하면서 친구들 옷도 많이 찢어먹고 저도 옷이 많이 찢어졌기도 했고요. 싸우기도 많이 했습니다. 놀이를 하면서 서로 치고받고 싸우다가 또 화해하고 또 금을 밟았네 안 밟았네 하면서 또 싸우고 그러면서 또 타협을 하고, 우리는 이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요, 아이들과 타협하고 협력하는 걸 배웠던 것 같습니다. 특히 깍두기라고 해가지고요, 조금 놀이에 뒤처지는 애를 꼭 껴주는 거, 이거는 참 좋은 규칙이었던 것 같습니다. 명수는 12살이라는 프로를 보면서 우리 아이들도 저렇게 놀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놀까 생각해 봤는데요. 혹시 정규 과목에 체육 말고 놀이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놀이 시간에 우리가 했던 놀이를 가르쳐주고 숙제를 내주는 거예요. 끝나고 아이들과 놀고 오기, 이렇게 하면 어떨까 하고 혼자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무한도전 재방송 얘기를 이렇게 길게 한 거는요, 제가 한 3, 4년 전쯤에 하늘뜻 펴기를 했을 거예요. 그때 했던 내용의 일부를 오늘도 재방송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한 겁니다. 재밌는 건 또 봐도 재밌으니까요. 그 당시의 내용 중에서 제가 기독교를 핍박했던 얘기나 설미진 집사와의 연애 얘기, 그리고 저 하나님을 믿게 된 얘기는 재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이미 들으신 분들은 무한도전 재방송을 보시는 마음으로 결과를 알면서도 다시 볼 때의 재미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모요셉 교우님의 이름을 보면 모요셉 교우님의 부모님이 얼마나 신앙심이 깊으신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식의 이름을 저렇게 지었을 정도면은 신앙심이 엄청 깊으실 것 같아요. 반면 저는 30대 초반까지 저희 집은 샤머니즘이 저희 종교였어요. 그래서 저희의 교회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교회에 다니지 않는 게 당연한 거였고요. 그런 문화에 살다 보니 아직도 교회 문화에 익숙하지 않은 게 많이 있습니다. 특히 부활절에 삶은 계란을 주는 건 저는 아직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부활을 하려면 날달걀을 줘야지. 그것도 유정란을 줘야지. 삶은 달걀을 주면 그게 무슨 소용인가 싶었습니다. 부화도 안 되는 삶은 계란 대신에 부활절엔 여신도에서 판매하는 유정란을 나눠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30대 초반까지 사도 바울이 사울이던 시절 기독교 신자를 핍박했던 만큼은 아니지만 교회를 싫어했고 교회 다니는 걸 엄청 비판적이었고 교회 다니는 친구들을 야유하는 그런 청년이었습니다. 전도하러 다니는 분들하고 말싸움하는 걸 즐겼고요. 그리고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초등학교를 제가 한 30분 걸어 다니는데 가다 보면은 아주 예쁜 교회가 있어요. 산등성이를 깎아가지고 이렇게 교회를 위에 세워서 이렇게 계단을 올라가요. 그러면 꼭 천국으로 가는 계단의 느낌을 주는 아주 예쁜 교회였는데 그 교회 입구에 이런 말이 써 있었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럼 제가 이 문구를 보고 친구들에게 그랬습니다. 이거 봐. 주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잖아. 구원. 그런데 헌금은 10원 이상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한 사람당 1원 이상 남겨먹겠다는 거 아니야. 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교회 다니라는 소식을 들은 중고등학교 때 친구들은 저에게 네가 진짜 교회 다니는지 확인하러 전화를 했을 정도로 제가 교회에 다니는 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이제 좀 재밌는 부분입니다. 설미진 집사와의 연애 얘기입니다. 이거 많이 들으신 분들은 한 3번, 4번도 더 들으셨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재밌습니다. 26살에 저는 아버지의 가업을 이어받아서 시골에서 젖소를 기르고 있었습니다. 시골에서 농사를 짓더라도 진보적인 가치를 계속 간직하고 싶어서요. 한겨레 신문하고 한겨레 21이라는 주간지를 꾸준하게 구독하고 있었습니다. 한겨레 21은 설날과 추석에 퀴즈 대잔치를 합니다. 1단계에서 4단계까지 문제를 내고요. 거기서 추첨해서 선물을 주는데 1998년 설날에 제가 8,700명 중에 1등으로 당첨이 돼서 컴퓨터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때가 IMF 직후라 1등 상품이 소형 승용차에서 컴퓨터로 바뀌었거든요. 근데 조금 아쉬움은 있는데 컴퓨터를 받은 건 더 큰 선물을 위한 과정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약 7개월 뒤에 추석에도 퀴즈 대잔치가 있었는데요. 이미 1등 선물 받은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어차피 설날 1등을 받았는데 추석에 또 1등 받으면 뭔가 이상하잖아. 당첨이 된다 그래도 안 줄 것 같다. 그래서 저는 선물 선택을 안 하고 하고 싶은 말을 써내는 칸이 있었어요. 거기다 이렇게 써냈습니다.
지난 설 퀴즈 대잔치 컴퓨터 당첨자입니다. IMF 시대에 기쁨을 함께 나눈다는 의미에서 상품 선택을 안 했습니다. 저 멋있죠? 멋있다고 생각하시는 만 25살 이하 여성분의 연락을 기다립니다. 012 연락처를 남겼는데요. 그때 대학병원 간호사였던 설미진 집사는 그날 야간 근무를 끝내고 집에 가야 되는데 하필 저녁에 병원 회식이 있어서 집에 가지 않고 휴게실에서 회식을 기다리면서 정기 구독하던 한겨레 21을 보고 있었습니다. 제 글을 본 설미진 집사는 연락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바로 연락을 했고, 그래서 지금에 이르렀습니다. 설미진 집사는 지금도 제가 마음에 안 들 때는 그때 연락을 하는 게 아니었어 라고 후회를 하기도 합니다. 사실 그때가 제가 제 인생에서 여성분이 제일 많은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제 글을 보고 연락을 한 여성들이 많아서 저는 1번 은평구에 사는 대학병원에서 간호사 설모양, 2번 공주교대 여대생 L모양, 3번 부산 직장인 김모씨, 4번 구미 직장인 정모양, 5번 서울대학생 A양, 이런 식으로 순번을 정해서 한 명씩 만날 계획을 세웠고요. 지금 만난 그리고 그 처음째 만난 분이 설미진 집사입니다. 연락이 생각보다 많이 와서요. 설미진 집사랑 두 번째 데이트를 할 때였어요. 아침 고요 수목원이었는데 그때도 연락이 왔어요. 근데 제가 아쉽게도 지금 만나는 분이 있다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런 아쉬움을 뒤로하고 설미진 집사와 결혼을 하였습니다. 설미진 집사가 교회를 다니자고 해서 정말 교회 가기 싫었어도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그냥 교회만 따라만 다녔습니다. 그러다가 설미진 집사가 아버지 학교에 등록을 했어요. 그래서 뭐 까짓 거 등록했다, 이미 돈을 냈다 그러니까 한번 다녀나 보자 해가지고 5주 동안 다녔습니다. 아버지 학교에서 뭐 신앙을 생긴 건 아니지만 아버지 학교에서 선물로 성경을 줬거든요. 또 예의 바른 저는 선물로 줬으니 한번 읽어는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난생 처음으로 성경을 제대로 읽기 시작했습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도 넘기고 사무엘상, 사무엘하 쭉 읽어나갔습니다. 처음에 읽으니까 재밌더라고요. 뭐 이 부분이 여기 나오는 거구나 하고 재미있게 읽고 있다가 어느 순간 성경을 확 집어 던져버렸습니다. 성경의 이 대목 때문인데요. 정복한 땅에 아이들까지 다 죽여라, 이런 구절 있죠. 그 당시 미국의 부시 대통령이 이라크를 침공해서 수많은 이라크인들이 죽음을 당했는데 그 성경 구절을 보니까 그래서 이라크 아이들까지 다 죽이라는 거야 뭐야 뭐 이런 게 다 있어 하고는 다시는 성경도 거들떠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정말 우연히 아버지 학교 수료자 모임에 참석했다가 거기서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교회에 좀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첫 번째 본문인 고린도전서 9장 12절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한 권리의 포기라는 주제의 설교였습니다. 어쩌면 그 설교가 제가 여기에 있도록 한 그런 설교였습니다. 그 목사님 하신 설교의 내용입니다.
제가 교회를 개척해보고 현재 목회 생활을 하다 보니 목회 생활의 어려움을 알겠다. 그래서 교회를 부흥시킨 대형교회 목사님들이 대단한 걸 알겠다. 그래서 그들이 물질적인 풍요를 누리고 교회에서 왕처럼 행동하는 것에 대해 이해는 한다. 그런데 바울이 자기 권리를 쓸 수 있음에도 그 권리를 사용함으로 인해 그리스도 복음에 지장을 준다면 그 권리를 사용하지 않겠다고 했듯이 자신이 하는 행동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믿는데 방해가 된다면 그것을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 그리스도를 믿는 자의 자세다. 그 당시에 대형교회 목사님들의 문제로 상당히 비판된 적이 있던 저는 성경에 이런 것도 있구나 싶었고 그래서 교회를 좀 기웃거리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교회를 기웃거리던 제가 하나님을 믿게 된 계기는 바로 설현이었습니다. 아까도 매주 방송을 위해서 음향 테스트하고 이렇게 박수 들어가는 청소년 있죠? 그게 제 아들입니다. 설현이가 발달장애 판정을 받고 인간인 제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그 무력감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좀 충격이 있었고요. 그 충격을 저는 하나님의 믿음을 통해 이겨나고자 했습니다. 저희 주변에는 장애인 부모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저희와는 반대로 믿음이 강했던 분들이 자식이 장애라는 걸 확인하고는 열심히 믿은 나에게 왜 이런 고난을 주는지 이해가 안 된다면서 교회를 떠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때 설미진 집사가 해준 말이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질병이나 시련, 고통을 받지 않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그런 시련을 당했을 때 예수에 대한 믿음이 자동차 타이어처럼 충격을 완화해줘서 이겨낼 수 있는 것이다. 좌우지간 저희는 자동차 타이어처럼 신앙의 힘으로 그 충격을 잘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설현이가 장애 진단을 받았을 때가 제 신앙이 가장 절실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 다니던 보수적인 교회와 저는 잘 맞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의 대형교회가 추구하던 그런 신앙을 쫓던 그 작은 보수교회에서의 신앙생활은 시간이 갈수록 저와 안 맞아서 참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여의도의 그 대형교회 목사님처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지금 생에서도 복을 내리고 죽은 후에도 천국에서 영생을 할 수 있게 해준다는데 안 믿을 이유가 없는 기복신앙으로 전락한 모습에 진짜 믿음이란 어떤 것인지 고민을 하게 되었고 결국은 지금 이렇게 강남향린교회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제 방송이었습니다. 예. 여기서 잠시 저희 부모님과 설민 집사의 외삼촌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그 페이스북에 제 친구인 송기호 집사님이 페이스북에 어머님의 사진과 함께 팥 칼국수 사진을 올리신 적이 있습니다.
그 사진을 보면서 저도 우리 어머니 박복래 여사가 특히 우리 어머니가 직접 해주시던 음식이 생각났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담가주시던 열무김치는 정말 잊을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맛있던지 명절 때 시골에 내려온 작은 어머니들은 열무김치만 드시다 가셨어요. 그리고 두부를 직접 만들어서 맛봤던 순두부도 맛있었고요. 설탕이 좀 많이 들어간 비빔국수, 그리고 겨우내 김장김치와 비계가 가득한 돼지고기랑 함께 볶은 볶음김치 등등, 이런 음식들이 다 기억에 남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어머니 하면 떠오르는 게 보름달 빵이에요. 지금도 보름달 빵 슈퍼에서 판매를 하는데요. 가난한 시골 살림에서 이제 하루 품팔이를 나가요. 그러면은 하루 종일 남의 밭에서 배추 모종 심기, 뭐 김매기 등 품을 팔고는 배가 고플 거라고 이렇게 빵을 하나씩 사주는데 어머니는 그걸 드시지 않고 저를 갖다 주려고 꼭 가지고 오셨어요. 그러면은 저는 힘든 어머니는 생각도 안 하고 그 빵이 기다려져 가지고 어머니가 빨리 오시기만을 기다렸어요. 참 그 빵을 참 잘도 받아 먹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어머니가 치매 신장병으로 인한 투석 치료로 거의 20년 가까이 투병을 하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우리 진현이가 본 할머니의 모습은 병원에 누워 계시면서 치매로 이상한 말만 하던 무섭고 냄새는 나는 할머니가 전부입니다. 병에 걸리지 않으셨으면 우리 막내가 낳은 딸이라고 얼마나 예뻐하고 귀여워했을 텐데 그런 할머니의 추억이 없는 게 제일 아쉬움이 남습니다. 저희 아버지 이성만님은 참 부지런한 농사꾼이었습니다. 젊어서 미군 부대 복무해서 서울에 나가서 살 수 있었지만 장남이란 이유로 부모님을 모셔야 했기에 시골에서 농사를 지으셨습니다. 말은 거의 없으시고 진짜 부지런한 분이셨어요. 장마철이나 제가 우리 아버님이 낮에 누워서 주무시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렇게 진짜 성실한 분이었습니다. 그런 아버지는 파킨슨병으로 고생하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두 분이 살아계실 때 저랑 설미진 집사는 두 분을 찾아뵈면 교회에는 한 번도 나가본 적이 없으셔서 천국에 못 가실 것 같으니까 돌아가실 때 천국에 가시라고 아멘 아멘 따라게 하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러면 아버지는 여태 교회에 안 다녔는데 이게 무슨 소용이 있겠냐 하시면서도 아들이 기도하고 아멘 하라고 하면 순순히 따라 하셨습니다. 그런 제 기도가 효과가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음은 설미진 집사의 큰 외삼촌 얘기입니다. 장모님 바로 밑에 남동생이었습니다. 저는 결혼식이나 처가 행사에서 몇 번 본 것이 다였지만 장모님은 형제간의 우애가 좋아서요. 자주 만나고 여행도 같이 다니고 형제간에 정말 사이좋게 잘 지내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청천벽력같이 큰 외삼촌이 암으로 입원을 하셨습니다.
너무 늦게 발견되어서 건강 상태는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믿는 사람만이 천국에 간다고 믿었던 장모님은 설미진 집사와 외삼촌을 찾아가서는 하나님을 믿으면 천국에 갈 수 있으니 하나님을 믿으라고 여러 차례 권면하셨습니다. 그때 외삼촌이 그러시더랍니다. 여태껏 한 번도 교회에 안 다녔는데 죽게 됐다고 믿을 테니 천국 보내달라고 하는 건 너무 염치 없는 거 아닙니까? 결국 외삼촌은 염치를 지키시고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오늘 두 번째 본문인 누가복음 23장의 뒷부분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같이 못 박힌 죄수에게 예수님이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라고 하신 대목입니다. 이 부분이 참 많이 고민되게 하는 대목입니다. 이 구절을 두고 보수적인 교회에서는 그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는 중요하지 않고 믿음이 그를 구원했다며 오직 믿음만이 천국에 갈 수 있는 길이니 예수 천국, 불신지옥을 외치면서 예수를 믿으라고 합니다. 평생을 죄를 짓다가 죄를 죽기 직전에 예수를 믿으면 천국에 간다면 그게 공정하고 공평한 일인가? 이게 윤석열의 공정하고 공평과 뭐가 다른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보수교회를 제가 다닐 때 들은 간증도 생각났습니다. 두부 전도왕이라는 책을 펴낸 분의 전도를 한 이야기였습니다. 이분은 시골이나 섬마을의 할머니 할아버지들한테 두부를 나눠주면서 전도를 해서 많은 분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며 자랑스럽게 간증을 하였습니다. 그 간증한 내용입니다. 시골 마을에 가면 할머니들이 모여있는 곳에 가서 두부를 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할머니, 저기 아궁이에 타고 있는 장작불에 손을 넣으면 어떨까요? 그럼 할머니가 그러겠죠. 엄청 뜨겁겠지. 맞습니다. 인간도 예수 안 믿고 죽으면 저런 불구덩이에 떨어집니다. 저런 불구덩이에 온몸이 얼마나 뜨겁겠습니까? 예수 믿으셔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며 할아버지 할머니에게 예수를 고백하고 천국으로 인도했다. 이런 간증 내용이었습니다. 노인분들에게 겁을 줘서 전도한 이분의 전도 방식이 옳다 그르다 판단할 생각은 없습니다. 죽기 전에 믿는다고만 하면 천국에 갈 수 있다는데 그것보다 더한 일도 해서 천국으로 인도해야겠죠. 근데 뭔가 계속 찜찜함이 남습니다. 그래서 성경 지식이 부족한 저는 누가복음 23장을 자세히 보겠습니다. 죄수 가운데 한 명은 다른 군중들처럼 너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며 예수를 모독하며 말하였습니다. 반면 다른 죄수는 예수를 모독한 죄수를 꾸짖으며 똑같은 처형을 받고 있는 주제에 너는 하나님이 두렵지도 않느냐, 우리가 저지른 일 때문에 그에 마땅한 벌을 받고 있으니 당연하지만 이분은 아무것도 잘못한 것이 없다. 그리고 나서 그는 예수에게 말하였습니다. 예수님, 주님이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실 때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그러자 예수께서 그에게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대하는 태도를 보아서 그는 인간이 죄수라고 칭했을 뿐이지 전혀 죄수가 아닌 것 같습니다. 겸손한 말투로 보아 그전에도 충분히 올바른 삶을 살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죄수라고 다 나쁜 짓만 하는 사람은 아닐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예수와 함께 낙원에 있을 죄수가 그의 믿음 고백만으로 낙원에 갔는지 그의 이전의 삶의 선행이 있어서 갔는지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 그건 하나님이 결정하실 일이지 인간이 결정할 일은 아니라고 믿습니다. 저희 부모님이나 설미진 집사의 외삼촌이 돌아가신 뒤에 대해서는 인간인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최소한 염치를 아는 삶이라면 그가 입으로 믿는다는 말을 하지 않았다 하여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식을 버리지는 않으셨을 것 같습니다. 세상에 입으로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죄를 짓고 있으며 심지어 물질의 축복이 예수님의 축복이라며 자연과 동물을 마음껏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하면서 자연환경을 파괴하고 부를 마음껏 축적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니 십일조만 잘 내면 현재도 축복을 받고 고통, 불행 그런 거 없이 살다가 죽어서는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을 얻는다고 설교를 합니다. 기독교가 진짜 안 믿을 이유가 없는 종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닮으려고 노력하며 지금의 세상을 예수님이 말하는 정의가 살아있는 세상으로 만들려고 노력하고 생명에 대한 관심으로 지구온난화를 예방하기 실천하고 약자에게 대해 관대하고 강자의 폭력에는 맞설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예수님을 닮은 삶이라고 생각하는데 그에 맞게 노력하면 그 다음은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일이지, 그걸 인간들이 너는 천국에 간다, 너는 지옥에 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교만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거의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신앙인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자 합니다. 제 행동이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 복음을 전하는 일에 지장이 되는 그런 존재가 되는 것은 아닌지, 저 사람이 믿는 예수라면 나도 믿고 싶다는 생각이 들도록 행동했는지, 그리고 최소한 염치가 있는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며 믿음 생활을 하고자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